특히 태행산맥은 1500m 이상의 고지대, 2390m 이상 올라가는 높은 준령이고, 급격히 떨어지는 곳은 북경 북쪽 만리장성이 지나가는 연산산맥으로 이어지는 지점인데, 이곳은 보통 700, 800m 전후입니다. 500m 이하로 떨어지는 곳은 계곡 지역이고, 이후 흥산문명 지역인 적봉 지역부터 계속 상승해 시라무레강 발원지인 서천산에서는 1800m까지 올라갔다가 시라무랭 강의 지류인 경류하에서 급락해 1067m가 됩니다. 지금 이 지점이 해당됩니다. 이곳부터 1220km의 대흥한령 산맥이 쭉 북상을 합니다. 해남 땅끝마을에서 한반도 최북단인 온성의 두만강까지 직선 기준 1013km라는